당신과 세계의 과거, 현재, 미래를 보는 창 워킹바이블 TV 송명덕 목사입니다. 워킹바이블 연구소는 목회자들과 성도들의 필요를 공급하고 세워갑니다. 구독, 좋아요를 누르시면 새 영상을 쉽게 볼 수 있고 모두 무료임을 알려드립니다. 잠언 23장 23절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라. 예, 여성안수금지 남녀차별인가 종이책도 나왔고요. 또 이 전자책으로 나왔습니다. 해외에 있는 우리 목회자 선교사님들 성도들을 위해서 PDF 방식이 아니라 EPUB 방식입니다. 예스24 교보 등에 있습니다. 예, 잠언 23장 23절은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잠언의 말씀을 일반적인 세상적인 지혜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예, 세상에서도 지혜와 또 진리가 중요하죠. 근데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그런 이제 일반 은총 안에서 세상에서의 진리나 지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이제 킹제임스 성경을 보게 되면 여기 buy the truth 그랬습니다. And sell it not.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라는 것은 영적인 교훈이에요. 자, 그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랬습니다. 우리는 진리라는 것을 이렇게 이제 어떤 이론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성경은 바로 진리는 바로 뭐냐면 살아계신 인격체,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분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없으면 진리가 없고 진리가 없으면 생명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잠언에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진리이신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이렇게 진리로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3, 30절이죠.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예수 그리스도를 지혜라고 말씀하세요. 참 wisdom, 그 의로움이 되셨다는 거죠. righteousness, 거룩함, 그리고 구원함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잠언에서 말씀하고 있는 진리, 이 생명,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진리도 예수 그리스도시고요. 오직 진리는 하나인 것처럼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고요. 그분이 또 참된 지혜가 되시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의 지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지혜가 되셨죠. 그래서 오늘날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죠. 여기 훈계와 명철도 그리합니다. 그래서 이 지혜나 훈계나 명철은 같은 카테고리 안에 있는 비슷한 말이지만 다른 의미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 차이가 있다는 거죠. 여기 킹제임스 성경도 지혜는 wisdom이죠. <coughs> 훈계는 instruction이에요. 명철은 understanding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이렇게 잘 이해할 수 있는 건 무엇이, 명철에 있는 자는 잘 말씀을 이해해요. understanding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instruction, 훈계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이죠. 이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진리가 되시고 지혜가 되시고 훈계와 명철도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라라는 말씀, 오늘 이 시대에 우리 모든 구원받은 백성들, 교회가 유념해야 될 말씀이에요. 이 말씀 곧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사되 판다는 사실이죠. 진리를 팔아요. 예수를 팔아버려요. 다른 것으로 바꿔버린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께 보실 때 가증한 일이고 우리에게 참된 축복을 잃어버리는 길이라는 하나의 오늘도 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말씀이죠. 자, 서부 캘리포니아는 우리 대한민국의 약 4배가 되는 큰 나라입니다. 인구가 약 4천만이죠. 이 황량한 사막인데요. 이것이 어떻게 이렇게 발전하게 됐습니까? 바로 여기에 나오는 사람이 제임스 윌리엄 마셜입니다. 1848년 1월 24일 그가 이와 같이 금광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금광을 발견하게 될 때 여기 이제 빨간 색으로 이제 표시한 곳이 캘리포니아인데, 그 이제 미국 전역에서 캘리포니아에서 금광이 발견된다는 소식을 듣고 모두 다 몰려들었습니다. 그 멀리서 말이죠. 모든 가재들을 다 처분하고 마차와 모든 도구들을 가지고요, 이 서부로 다 왔다는 사실. 서부 개척이 이루어진 것이 바로 금광이 발견하면서 그렇습니다. 이 금광은, 금이라는 것은 매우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가치가 있는 것이 참된 것이죠. 그래서 이곳이 캘리포니아가 황금의 땅으로 불려지게 됐고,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으로 몰려들어서 이와 같이 금을 캐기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여기 이제 네바다주가 있고요. 골든필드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중국인으로 보이는, 이때도 중국 많은 사람들이 이주를 했습니다. 이 금광으로 인해서 캘리포니아에다 몰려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발이 시작되게 됐습니다. 여기 또 이와 같이 금광과 관련된 모든 산업들이 이루게 됐습니다. 여기 데스밸리는 참으로 유명한 데인데요. 말 그대로 죽음의 계곡이에요. 캘리포니아 동부에 위치한 총 면적이 13만 3천 킬로미터의 분지인데 지구에서 가장 높은 기온인 섭씨 56.7도를 기록해서 기네스북에 올라갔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서부로 가기 위해서, 캘리포니아로 가기 위해서 이 데스밸리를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에서 죽음을 당했기 때문에 물도 없고 아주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죽었기 때문에 데스밸리라는 별명이 주어졌습니다. 이게 사실은 골든게이트로 가는 관문이에요. 이것을 반드시 통과해야 바로 골든게이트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약 4년 만에 약 30만 명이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1849년 기념우표가 있지 않습니까? 캘리포니아 골드러시. 수많은 사람들이 금을 캘 그런 꿈을 안고 이와 같이 캘리포니아로 달려갔습니다. 예. 여기 모든 곳에 또 이렇게 광고문이 붙었습니다. 캘리포니아에 오면 이와 같이 금이 있다. 누구든지 다 오라. 자, 미국 동부에 이제 아일랜드인 아닌 중국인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들었습니다. 다 무엇 때문이냐면 캘리포니아의 금 때문이라는 사실이죠. 예, 금을 채굴하는 과정입니다. 여기 이제 금 이렇게 알갱이가 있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이 땅에서도 금은 가장 가치 있는 것입니다. 그 금이 있기 때문에 캘리포니아 정말로 그 황무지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죠. 그리고 금을 돌과 바꾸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도 이 땅에서 물질적으로도 금은 가장 가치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게 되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했습니다. 참으로 그가 참된 이런 지혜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기를 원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히브리어 나사는 prove, 증명하다, 감히 시험하다, 과연 이거 내가 들은 모든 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알기를 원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했습니다. 묻는 말에 다 대답했어요. 이 스바 여왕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했고 묻는 말에 솔로몬이 다 대답해 줬다는 거죠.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지혜와 오늘도 그 신하들에게 대해서 시유한 신하들의 감동을 받아요. 참 소문이 사실이었다. 그리고 또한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요. 이게 솔로몬이 복이 있을 뿐만 아니라 솔로몬의 그 지혜의 말을 듣는 모든 신하들이 참으로 복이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는 이렇게 가까이에서 솔로몬의 지혜의 말을 듣기 때문에 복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만난 그 모든 결과물이었던 사실이죠. 여러분, 그가 솔로몬에 가져온 금이요, 약 4.1톤이나 되는 선물, 예물을 가지고 왔어요. 이 1kg짜리가 약 4,700개라는 거죠. 1kg가 오늘날 8,600만 원 정도 되는데요. 오늘날 돈으로 환산한다고 하면 3,526억 원에 해당하는 아주 큰 금을 4.1톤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나라 금이 한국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금이 104톤이라고 그래요. 이게 얼마나 귀한 것을 가져왔습니까? 이게 스바 여왕은 뭐에 갈급했냐 하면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금을 얻기 위해서 이와 같이 캘리포니아가 이렇게 개발되지 않습니까? 골드러시로. 그는 이 수많은 4.1톤에 해당하는 금을 가지고 와서 솔로몬의 지혜의 말을 들으러 왔다는 사실입니다. 이 성경은 바로 진리를 사되라고 했습니다. 이 스바 여왕이 이 금을 냈기 때문에 솔로몬이 지혜의 말을 들려준 것이 아니에요. 그는 지혜의 말을 듣는 데 있어서 그의 모든 가장 귀중한 것을 그 솔로몬에게 예물로 드리기 위해 왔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디오피아 건국서사시인 케브라 나가스테의 마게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몇 사람이 예수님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만약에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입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하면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기적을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표적 보기를 원하는 신앙, 기적을 보기를 원하는 신앙은 좋은 신앙일까요? 예, 나쁜 신앙일까요? 예. 우리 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표적을, 기적을 보기 원하는 모든 사람들은 아주 믿음이 좋고 하나님을 추구하는 신앙이라고 잘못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뭐냐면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하셨죠. 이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라고 먼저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후에 42절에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남방 여왕은 스바 여왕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겠는데 이는 그 까닭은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땅끝에서 와서 이방 나라에서 존귀한 여왕이 우리가 알다시피 이게 4.1톤이나 되는 많은 금과 향품을 가지고 솔로몬에게 왔다고 하는 사실이죠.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직접 오셔서 이런 지혜의 말씀을, 능력의 말씀을 전하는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완악했습니다. 오히려 표적을 보여주기를 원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심판 때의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나오는 솔로몬이 지혜의 왕이었는데 그 솔로몬은 누구의 예표냐면 참된 지혜의 왕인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예요. 그리고 그를 비교하게 될 때 예수님은 솔로몬처럼 그런 정도가 아니라 솔로몬보다 더 큰이라는 거죠. 비교할 수가 없어요. 솔로몬은 이 땅에 대한 것, 이 땅의 것에 대한 식물과 모든 것들에 대한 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솔로몬보다 더 큰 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의 모든 지혜와 땅의 모든 것이 그분께 있어요. 지혜로 이 세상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붙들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솔로몬은 바로 지혜의 왕, 솔로몬보다 더 큰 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바 여왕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의 모델이라는 것이죠. 오늘 스바 여왕과 같이 진리를 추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성경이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표적을 보려고 오지 않았습니다. 기적을 보려고 오지 않았습니다. 기적을 보기를 원했던 바리새인들은 그 마음이 악하고 음란했다는 거죠. 스바 여왕은 그러지 않았어요. 지혜의 말씀을 들으러 왔어요. 그는 지혜의 말을 들으러 왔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 땅끝에서 왔다는 것입니다. 약 2400km 되는 많은 거리를 털털거리는 병거를 타고 이렇게 찾아왔다는 사실이죠. 그가 가져온 금이 약 120달란트, 4.1톤, 그 보석과 향품과 많은 예물을 가지고 왔어요. 그것이 바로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의 참된 모델이라는 사실이죠. 오늘날 우리들이 진리를 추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원하게 될 때 스바 여왕과 같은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스바 여왕은 진리를 사되 팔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진리를 사야 된다는 거죠. 대가를 지불하라는 것이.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는 것이 대가를 지불하는 거예요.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면 우리 성령 충만할 수가 없고 진리를 얻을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건 비단 이게 물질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진리를 샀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스바 여왕은 진리를 산 사람이에요. 그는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솔로몬은 규례대로 그에게 모든 물건들을 줬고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또 줬어요. 넘치도록 솔로몬이 스바 여왕에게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이게 뭐냐면 스바 여왕은 진리를 사고 팔지 않는 사람의 모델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멀고도 먼 곳 예루살렘에 병거를 타고 온 사람이 사도행전에 나타납니다. 그게 바로 이디오피아 내시지 않습니까? 무엇하러 왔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예배하러 왔다고 그랬어요. 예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왔어요. Worship입니다. 참된 경배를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예, 히브리어 아바드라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을 가리킨단 말이죠. 예, 영어로 서비스죠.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을 경배 드리는 것이에요. 네. 여기 보게 되면 그는 예루살렘에 올라왔다 내려가는 길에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기대가 큰 만큼 낙심도 크지 않겠습니까? 일반적으로. 근데 그가 병거를 타고 이제 자기 땅 고국으로 내려가면서 뭐를 하고 있었습니까? 책을 읽고 있었어요. 두루마리를 읽고 있었어요. 그 두루마리가 뭐 어떤 글이 있었냐면 이사야 성경의 말씀을 그가 읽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었다는 것은 그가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사실은 예루살렘 올라와서 예배드릴 때 어떤 일도 없었어요. 누구를 만나지도 못했습니다. 근데 성령께서 바로 빌립을 이곳에 보내시지 않습니까? 예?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도 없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마음이 되냐면 낙심하는 마음, 실망한 마음. 근데 그는 그러지 않았고 돌아가면서 바로 이제 성경을 읽고 있었어요. 이사야 성경. 그래서 빌립이 가까이 가서 읽는 것을 깨닫습니까? 라고 묻게 될 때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찌 깨달을 수 있습니까? 라고 대답. 잠언 23장 23절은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길이에요. 이 말씀이 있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사지 않고 팔기를 좋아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 처녀 비유에서도 이 미련한 다섯 처녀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기름을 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름은 바로 우리가 성령 충만한 것도 사라는 말씀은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을 추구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기도하고 우리 주어진 모든 것을 우리가 정말로 온전히 감당하는 그 모든 것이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죠. 네? 대가를 지불하라는 것은 신앙의 원칙이에요. 잠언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진리를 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바 여왕은 참으로 진리를 살고 팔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지혜의 말씀을 추구했습니다. 멀리 땅끝에서 이제 이와 같이 지혜의 말을 들으러 왔어요. 기적을 보러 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많은 예물들을 가지고 온 것은 그가 진정으로 지혜의 말씀을 추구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리고 그 다음 예물을 드렸다는 거예요.
여기 간다고의 국고 내시도 마찬가지죠. 여호와께 예배드리러 예루살렘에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내려가는 길에 결국 성령께서 빌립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이사야 말씀을 가르침으로 깨달았고 그가 이제 이렇게 세례를 받고 그 나라로 들어가서 복음에 이렇게 씨앗을 뿌리는 축복자가 되지 않습니까? 오늘도 그래서 참된 믿음의 길은 진리를 사고 팔지 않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진리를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파는 어리석은 사람이 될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 이기는 모든 성도들은 진리를 사되 팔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도 모든 신앙의 선진들을 길을 따라서 진리를 사되 팔지 않는 사람, 스바여왕과 같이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 에디오피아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와 같이 오늘도 하나님을 경배하고 추구하는 사람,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 승리하는 귀한 역사의 길을 주의 말씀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성 안수 찬반 논쟁에 대한 성경적인 제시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 인사이드와 함께 이렇게 세트로 특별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저의 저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계시록과 다니엘서의 전반적인 조망을 다룬 때를 알라 주님이 오신다가 있고요. 또 구원 탈락인가 거짓 신자인가가 있습니다. 워킹바이블 정기 세미나 매월 첫 주일에 있습니다. 이번 다음 달은 5월 5일에 있습니다. 신청자 같이 참석할 수 있습니다.